더 좋은 수업, 더 좋은 세상. 언어를 넘어 치유를 죠폴최 TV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조폴체입니다. 고3의 10월 어떻게 보내야 할까요? 고3의 10월 기본 정신승리 10모. 지난달 구모를 정리해 수능 준비의 기준을 잡았고요. 그거를 근거로 정시, 수시 각각을 준비를 하면서 자기 확신과 입시 관성으로 정신 승리했죠. 수능 디데이 카운트 명심하시고요. 10월의 수험생은 기본을 지키면서 10모를 정성껏 치르고 정리하며 자기 확신과 입시 관성으로 정신 승리 해야 합니다. 기본, 네, 기본을 확실히 갖춰두세요. 그 기본은요.
딱 두 개를 지키세요. 출결 잘 지키기, 수업 시간에 깨어있기. 제가 생각하는 기본이에요. 여러분은 모두 바라는 학교와 전공에 합격할 겁니다. 합격하려면 그만한 성과가 있어야 하고, 그 성과를 내려면 그만한 역량이 있어야 하고, 그 역량을 갖추려면 그만한 노력을 행해야 해요. 그 노력의 시작은 출결 잘 지키기, 수업 시간에 깨어있기, 이 둘이에요. 그리고요, 이 둘을 잘 갖추면 평생이 달라집니다. 출결 잘 안 지키고 수업 시간에 깨어있지 않으면 공부를 안 하게 되고, 리듬이 깨져 집중력이 떨어지고 건강이 안 좋아져 효율성이 떨어집니다. 출결 잘 안 지키고 수업 시간에 깨어있지 않는 학생들이 많이 있는 반은 학습 분위기가 깨져서 모두에게 안 좋은 영향을 끼칩니다. 바라는 학교와 전공에 합격하길 바라신다면 이 둘을 꼭 지키세요. 출결 잘 지키기, 수업 시간에 깨어있기.
그리고 10월에는 갖춰야 할 기본이 하나 더 있어요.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거긴 한데요. 바로 수능 시간표에 몸을 맞춰두는 겁니다. 자, 지금 화면에 나오고 있죠? 이 시간표에 몸을 맞춰두셔야 돼요. 출결 잘 지키고 수업 시간에 깨어있고 몸을 수능 시간표에 맞춰두는 기본을 잘 지키면요, 자연스럽게 정신승리로 이어져요. 정신승리!
9모 끝나고 나서 만날 수 있는 나락은 제가 이미 말씀드렸죠?
되게 중요한 건데요. 일단 제가 5월과 7월과 8월에 갈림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이제 9월부터는요. 이거 기분 나빠하지 마세요. 9월부터는 이렇게 되는 거예요. 바라는 결과가 나오지 않잖아요. 아니면 잘 할 수 있겠다. 내가 바라는 성공을 거둘 수 있겠다라는 가능성마저도 보이지 않으면 그냥 이때부터 이제 끝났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나와요. 그러니까 뭘 해보자도 아니고요. 올해는 끝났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9월부터는요. 하루하루 이렇게 내려놓고 그렇게 하루하루 점점 점점 뭐랄까요? 잠겨가는 그런 수험생들이 나타납니다. 제가 가장 가장 안타깝게 생각하는 케이스들이에요. 시험이 하루하루 다가올수록 파이팅을 내고 더 힘을 내야 되는데 정반대로 가는 거죠. 그런 분들한텐 정신승리가 답이에요. 정신승리. 절대 안 끝났어요. 입시는 끝까지 가야 되는 거예요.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어요.
예, 그리고 10월이 되었습니다. 아, 10월. 10월은 이런 느낌이랄까요? 폭풍 전야. 수능이 점점 다가오고 그럴수록 마음은 고동치죠. 이런 때일수록 더욱더 정신승리가 옳다! 예!
정신승리의 비결로 제가 자기확신과 입시관성 이렇게 두 가지를 말씀을 드릴게요. 자기확신인데요. 이제 초이성의 자신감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초이성이요. 비이성이 아니라 이성을 넘어선 초이성입니다. 자, 무조건 이렇게 생각하고 말하세요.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붙는다. 그냥 무조건, 무조건 이렇게 말하고 생각하세요. 네. 여러분, 따라 말하세요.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붙는다. 꼭
명심하세요. 정신승리. 고3에게 10월은 10월 모의고사가 있는 달입니다. 수능을 거의 한 달 남겨두고 치르는 시험이죠.
10월 모의고사는요, 학습 동기를 고취하려는 그런 목적이 매우 강해요. 학생들이 한 달 정도 남은 수능에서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최선을 다하게 하기 위해서 좀 동기부여를 하려는 그런 성격이 매우 강합니다. 그래서 저는 10월 모의고사를 청량 음료로 그렇게 여겨요. 그럼 이 10월 모의고사 어떻게 보냐면요. 당연히 정성을 다해야죠. 여러분, 모의고사는 사실은 다 중요해요. 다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정성을 다해서 치르셔야 되고요. 그리고 시뮬레이션을 하세요. 모든 모의고사가 시뮬레이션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한 달 정도 남은 수능에서 내가 어떻게 치를지를 시뮬레이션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그 10월 모의고사의 결과는 마지막 피드백이 되는 겁니다. 그 피드백을 정확하고 체계적으로 분석하고 정리해서 막판 스퍼트를 내기 위한 준비를 갖추셔야 돼요. 네, 10월 모의고사 이 시험을 잘 정리해 막바지 수능 준비를 정비하셔야 되는데요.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오답노트와 줌인 학습이에요.
오답노트 만들 땐 점수표를 만드세요. 한눈에 쏙 들어오게. 이때 표준 점수도 넣기. 이렇게요. 거창하게 할 거 없어요. 그저 자기가 알아볼 수 있게 소박하게 작성하면 됩니다. 이 샘플에 나와 있는 숫자는 표준 점수예요. 자기의 성적을 정확하게 알고 있는 건 입시를 준비하는 첫걸음 중 하나입니다. 점수를 정리했으면 이제 문제 차례입니다. 틀린 문제, 힘들었던 문제 모두 정리하세요. 샘플. 이렇게 한편엔 틀린 문제 또는 힘들었던 문제를 넣고 그리고 그 옆에 틀린 이유와 그 문제를 풀었을 때 상황을 자세히 정리를 한 다음 이제 그 문제를 틀리지 않기 위해서 그리고 힘들지 않고 맞추기 위해서 앞으로 어떤 공부를 해야 될지 구체적으로 대책을 정리하도록 하세요. 이렇게 정리하면 나만의 자료가 생기게 돼요. 그 효과 엄청난데요. 강추! 늘리는 거고요.
지금
그럼 범위를 좁히는 거는요. 저는 줌인 학습이라고 했는데 이거의 궁극적인 목표는 수능 보는 날 있잖아요. 그날 그 쉬는 시간에 전 과목을 다 훑어볼 수 있도록 나한테 맞는 요점을 정리하는 거예요. 이 줌인 학습에 대해서는 지금 보시는 이 포스트에 자세히 정리를 했고요. 물론 이 포스트의 링크는 제가 영상 소개글에 올려놨습니다. 들어가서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수능이 다가올수록 자기한테 딱 맞는 포인트에 맞춰서 공부를 하셔야 되는 거고요. 저는 이거를 핀셋 공부라고 또 생각을 해요.
10월 모의고사 마치면 그 해 모의고사는 다 끝낸 거죠. 3모, 4모, 6모, 7모, 9모, 10모 이렇게 6개의 시험을 치렀는데 그 시험을 치른 거 그리고 그동안 공부한 거를 오답노트와 줌인학습으로 정리하면서 수능 당일 공부할 자료를 만들어 두세요. 수능 당일 공부할 자료 만들어 두시는 걸 목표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clears throat>
다시 할게요.
이렇게 해서 고3이 10월을 어떻게 보내야 할지 저의 당부를 다 말씀을 드렸는데요. 한번 정리해 보죠. 고3의 10월은 출결을 잘 지키고 수업 시간에 깨어있고 수능 시간에 몸을 맞춰두는 기본을 반드시 지키셔야 됩니다. 그렇게 기본을 잘 지켜두면요, 자연스럽게 정신승리로 이어져요. 그 정신승리는 나는 반드시 된다 라는 자기 확신과 그동안 생활 습관과 그런 생각을 습관으로 해가지고요, 입시 관성을 만들어야죠. 합격을 향하는 입시 관성을요. 그렇게 자기 확신과 입시 관성으로 정신 승리를 하시고요. 마지막 모의고사인 10모를 정성껏 치르고 잘 정리해서 막바지 수능 준비를 해두셔야 됩니다. 여러분, 반드시 잘 될 겁니다. 믿으면 이루어집니다. 명심하세요. 계속 응원할게요. 화이팅! 고3의 10월, 건강한 완주, 지금 할 걸 하며, 그래서 합격, 합격의 순간이 가까워집니다. 기대하세요. 더 좋은 수업, 더 좋은 세상, 언어를 넘은 치유. 이 꿈에 함께 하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럼 행복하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